충주 오백 평 공장부지 토지 임대 내년 오월부터 바로 가능합니다. 여기는 충주 살미면 설운리 계획관리지역 오백 평 공장부지 토지 임대입니다. 공장은 임차인이 직접 신축하는 방식이고 토지만 임대하는 구조라 초기 부담이 적습니다. 바로 옆에는 식품 공장과 밤 가공 공장이 실제로 가동 중이며 토지 바로 앞에는 시골밥상, 짜장면집, 양평해장국, 홍두깨 칼국수까지 식당 네 곳이 평일에도 주차장이 꽉 찰 정도로 상권이 살아있는 자리입니다. 현재는 일 차선 포장도로지만 일 킬로미터 구간 이 차선 도로 확장 공사가 내년 예정되어 있으며 철도 전기업체가 현재 창고 주차장으로 사용해 토지는 이미 완전히 다져진 상태입니다. 대형 트럭 진입, 회차, 주차까지 모두 가능한 구조이고 민원 걱정 없는 공장 입지입니다. 케이티엑스 살미역 일 분 거리, 괴산 아이씨 십 분 거리, 수안보 십 분, 충주시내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산업단지 분양가 부담되시는 대표님들, 식품공장, 소스공장, 포장공장, 냉동냉장 창고 찾으시는 분들께 현실적인 대안이 되는 부지입니다. 내년 오월 이후 입주 가능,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공일공 삼삼팔육 일사사공 제풍부동산.